뭐 드릴까요? 뭐 찾으시는데? 나는 신원시장에서 장사하는 고성숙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이 자리에서 39년간 장사했어요. 처음에 시집 와서부터 여기서 하는데 애기 둘 낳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세월이 흘러갖고 벌써 애들이 성인이 돼가지고 이제 우리 나이보다 이제 쫓아오는 거예요. 애기 키우는 거는 그냥 룰대로 넘 키우는 것처럼 뭐 학교 보내고 뭐 그렇게 했어요. 어릴 때는 진짜 따라다니지 못해가지고 요 가다 놓고 키웠어요. 요 방을 들려가지고 방자리 이렇게 <laughs> 펴놔 놓고 가다 놓고 책 한 권 좀 먹으면 앉아 놀고, 안 그러면 이 컨테이너 박스에 넣어놔 놓고 아이고 그런 일도 있고 뭐 그래요. 애들한테 좀 안 된 일이지만은. 처음에 장사할 때 들어왔을 때는요, 여기가 제일 번화가였어요. 번화가 있고 이렇게 장사가 있었고, 하여튼 요 시장 안이 다 장사, 매대를 놓고 장사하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럴 때는 요 앞에 나오지 말라고 소방서에서 쫓아오면은 막 도망가고 또 막 집어넣고 또 소방서 또 나가면 또 내놓고 <laughs> 어떤 잡혀가가지고 우리 저게 아저씨는 잡혀가가지고 경찰서 가서 콩밥도 못 보고 <laughs> 그랬어요. 옛날에는 이제 그 단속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랬고, 요즘은 이제 시장마다 다 이렇게 경계선을 해가지고 아주 이제 현대화로 깨끗하게 해놨잖아요. 옛날에는 막 너저분하게 하고는 또 서로 앞을 나가려고 이렇게 사람 물건이 이렇게 탁탁 이렇게 차여야 물건을 사가는 있는 입장이 되니까는 한 발이라도 더 나가려고 서로 싸우고 그랬어요. 그래 진짜 그때가 그 정이었어요. 그게 더. 물건 차가 들어올 때만 오니까 8시 되면 와요. 여기 와서 물건을 받아가지고 진열해갖고 장사를 하는 거예요. 손님들의 신뢰, 진정성. 우리 좋은 물건 갖다 팔고 우리 물건을 팔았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나쁜 걸 안 팔라고 노력하고 친절하게 하려고 하고요. 예, 많죠. 그러지만 단골도 이제 흘러 흘러 가니까는 다 같이 늙어가고, 우리가 처음에 들어올 때 손님들은 거의 돌아가신 분들도 너무 많아요. 이렇게 갑자기 이리 보다가 좀 연세 드신 분은 안 보이면은 돌아가시고 이런 사람도 있고, 이제 장사는 우리 나이하고 같이 가는데 이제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는 이제 세대 교체를 해야 돼요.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걸 새삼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 들어올 때는 저는 할머니, 저는 사람들이 팡팡 젊은 세대였고 너무 즐겁고 그랬는데 요즘은 다 이렇게 아파서 아이고 나 죽겠네, 나 죽겠네 하는 사람밖에 없어요. 한 15년, 20년 전에는 식당들도 많이 왔어요. 왜냐면은 배추고 뭐고 다만 먹어야 되니까. 요즘은 중국산을 다 먹잖아요. 아침에 잠깐만 식당들은 있고, 이제 기존 식당도 있지. 우리는 이제 저 순대타운에 이제 물건을 납품하니까 양배추 이런 거는 아침에 다 이제 배달하니까 다 가고, 이제 이리 오는 손님들은 이제 그냥 거의 주부들.
그렇게 오는 거예요. 우리 요 신림동이 너무 많이 발전했다는 걸 그렇죠. 처음에 올 때는 이게 허허벌판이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얼마나 발전되고 이 시장도 너무 현대화 돼갖고 깨끗하고 주차장 시설도 잘 되고 뭐 이러니까는 백화점 못지않은 이렇게 브랜드가 있고 좋아요. 물건들도 좋은 것도 팔고 우리 시장들이. 옛날 관악구. 예, 정이 넘쳤잖아요, 그때는. 지금은 너무 살벌하잖아요. 서로 이렇게 내놓고 이렇게 장사를 한다고 이렇게 이웃을 봐도요. 우리 처음 장사할 때는 아유 우리 아저씨 생일이다 오라 이러면 우리 다 그 집에 모여가서 막 먹고 놀고 그랬어요. 요새는 아무리 집에 이사를 가도 생일이고 도래를 해도 집에 오라는 소리를 안 해요. 그게 이제 정이 이제 메말라진 거지. 옛날 그때는 막 무조건 숟가락만 하나 마신 거 사도 막 밥 먹으러 오라 놀러 오라 이래가 정이 막 넘쳐흘렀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우리밖에 몰라. 우리 세대에서 요새는 이제 정부에서도 장사를 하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배려를 많이 해줘요. 진짜로. 온라인 상품, 또 이 시설 개선, 우리가 못 찾아 먹어서 그렇지 우리 조금 찾아 먹으면 개선되고 모든 것이 하는데 그런 걸 하지만은 진짜로 너무 삭막하고 정은 없어요. 정이 좀 많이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시장의 정, 옛날 우리 시장 정. 저는요, 이제는 접어들라고 하는 시점에 있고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제 자녀들이 지금 직장들이 이퇴하잖아요. 우리 아들도 솔직히 말해서 이 장사는 안 하려고 해요. 아처 안 하려고 하고 직장을 다녔는데 이제는 그 직장이 안 좋아지니까는 할 수 없이 와서 아침 저녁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힘든 장사라 좀 다른 장사를 해보려고 그래도 우리가 배운 것도 없고 조금만 했으니까는 옛날 배운 도덕질이 뭐 최고라고. 그래서 이제 이걸 같이 이렇게 보살펴 밀어주고 우리는 이제 떠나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떠나는 인생이에요. 지금 나이 들어갖고 이제 얼마나 더 하겠어요. 이제 애들 도와주고 그런 거 해야지. 뭐 우리가 아무리 쉰다고 시집니까? 요새 부모 세대가 자녀 봐줘야지. 뭐 일이 또 많지요, 또 나름대로. 저는 배우고 싶어 뭐 이제 요리 같은 거를 좀 체계적으로 한번 배우고 싶어요. 우리 요리는 한다고 잘 하잖아요. 그렇지만 요새 예쁘고 이런 거를 못 하니까는 그것 한번 하고 싶고 이제 좀 캠핑카 같은 이런 거 요새 너무 재미있더라고. 그는 이제 차 타고 둘이서 좀 여행도 하고 싶고 그런 거예요. 우리는 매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활활 한번 날고 싶어요.